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강-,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의 자는 모든 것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잘 보내고 대림절을 앞둔 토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오늘의 시편도 어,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항상 찬양한다, 이렇게 어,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제목을 보면 어, 이 시가 다윗이 어, 아비멜렉 앞에서, 어, 그러니까 가드왕 아기스 앞인데요. 거기서 미친 채 해서 겨우 살아난, 어, 이제 그런, 그리고 난 다음에 지은 시다라고 어, 그 상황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죽을 고비를 어, 미친 채 하면서 겨우 넘겼는데 다윗은 아, 나는 하나님을 항상 찬양할 것이다 라고 결단하고 있는 것이죠. 어, 사실 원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에게 쫓기고 쫓겨서 더 이상 유대 땅에서 도망갈 수가 없어서, 숨어 다닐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 블레셋 땅으로 이제 피신을 했는데 그 블레셋 땅에서조차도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거기서 겨우 살아났는데, 그러니까 그런 어, 위기 가운데 그런 정말 죽을 고비를 겪으면서 어, 이제 겨우 살아났는데 얼마든지 하나님을 사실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하나님 그럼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유다 땅에서도 지금 더 이상 도망 다닐 데가 없고 또 이 블레셋 땅에서도 이렇게 죽을 고비를 겪으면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한단 말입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런데 어, 그런 불평을 쏟아내지 않고 다윗은 어, 내가 어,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결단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뭐 언제 죽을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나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왜냐하면 어, 우리의 삶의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찬양받기에 마땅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좋으면 찬양하고 우리의 상황이 힘들면 찬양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설령 우리가 죽을 고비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건져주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라고 결단하고 그 믿음의 고백을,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런데요, 어, 다윗이 어, 차, 그렇게 찬양을 결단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여호와께 간구할 때 응답하셨다. 그리고 그 두려움에서 건져주셨다라는 겁니다. 어, 이건 이제 아기스 왕 앞에서 어, 갔는데 어, 그 신하들이 골리앗을 죽인 원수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죽을 수도 있었죠. 왜냐하면 원수가 눈앞에 왔으니까, 제 발로 걸어왔으니까, 자기들의 그 위대한 장수 골리앗을 죽인 장본인이니까 얼마든지 보복할 수 있고 어, 그냥 죽여도 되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 순간 미친 채 하면서 위기를 모면하는데요. 어, 이게 자기 꾀로 모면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렇게 미친 채 하면서 침을 막 수염에 흘리면서 그 막 문을 긁으면서 미친 그 하면서도 자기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순간에 그렇게 미친 채 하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어쩌면 더 애절하게 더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속으로는 기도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만 기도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뭔가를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를 어쩌면 그 기도가 더 간절한 기도가 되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다윗이 내 꾀와 내 재치로 이 위기를 모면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때 내 기도를 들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미친 채 한다고 어, 안 죽이나요? 어, 미친 채 해도 이 미친놈이 어, 이 우리를 죽이기 저기 우리 장수를 죽이기도 한, 했, 했, 했고 또 이런 이런 미친놈을 우리가 살려둘 이유가 없다. 그러면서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자기 꾀로 살아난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셔서 살아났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러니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그 경험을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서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경험했다라고 말하고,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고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부어주실 것이다. 그러니 찾고 찾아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이 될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찾음으로 또 우리 하나님께 피함으로 건짐받을 뿐만 아니라 정말 풍성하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부어주실 그 은혜를 바라보는 또 기대하는 이제 대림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결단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가 요즘 살아가는 형편이 어떠할지라도 내일 주일, 특별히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찬양하겠다 결단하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어느 순간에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어떤 순간에 하는 기도도 들어주시고 찾고 찾을 때 만나주시고 건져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부어주시는, 부족한 것이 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찬양하는 예배가 또 우리의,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내일 주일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교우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 또 오실 예수님, 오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또 찬송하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귀한 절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 주를 잘 보내고 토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편안하게 하루를 쉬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또 기념하는 성탄절을 기다리며 초를 하나씩 밝혀가는 우리의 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는 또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건져주셨습니다. 그 위기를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항상 나는 찬송하리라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받기에 마땅하신 분이오니 우리는 찬송하겠습니다. 고백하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건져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